잘 나온 엄나무를 깨끗하게 다듬어서 고압 세척기로 깨끗하게 세척한 후에 절단기를 이용해서 슬라이스 절단을. 안녕하세요. 수루지 천년농원 해동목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이일 토요일인데요. 아, 오늘도 계속해서 엄나무 자르고 뿌리를 캐기 위한 준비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을 좀 줄일 겸 하면서 그 소득원을 좀 다양화시키기, 어, 다양화시키는 게 어떻겠냐 생각해 가지고 사실 캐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삼십여 그루를 물론 이제 캐 가지고 이제 줄거리는 줄거리대로 분류해 가지고 판매를 하고, 그 다음에 뿌리는 뿌리대로 또 이제 슬라이스해서 판매를 하고, 또 이제 그러면은 그 엄나무를 심어 가지고 엄나무 순에서 이제 새순에서 수확을 얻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줄거리, 뿌리를까지 얻는데, 또 여기서 이제 큰 소득을 올릴 수 있는 부분이 그 묘, 요새 이제 엄나무를 심으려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묘목을 생산해 가지고 판매하면은 또 이제 소득을 많이 올릴 수가 있는데, 엄나무 묘목을 그 생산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씨앗으로 번식을 시-, 어, 씨앗으로 묘목을 생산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뿌리 근삽을 통해 가지고 그 묘목을 생산할 수가 있는데, 그 씨앗으로 해보는, 이제 씨앗으로 번식을 시키는 거는 사실 쉽지가 않아요. 저도 이제 몇 년에 걸쳐서 시험도 해보고 해서 성공도 해보고 했지만은, 그 사실 엄나무 씨앗은 이중 휴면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겨울을 두 번 나야 된답니다. 겨울을 두 번 나야 이제 제대로 바, 이제 발화가 되는데, 거기도 이제 또 방법이 있겠죠. 이중 휴면성을 가지고 있어 가지고. 그렇지만은 이제 기술이 발달되다 보니까 이제 그 냉장고를 통해서 휴-, 이중 휴면을 타파하는 방법도 있더라고요. 그런 방법을 통해 가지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지만은 사실 이제 좀 어려운 부분도 있고, 간단하게 엄나무 묘목을 번식시킬 수 있는 방법은 이제 근삽을 통해 가지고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뿌리를 캔다고 그러니까 그 여기저기서 전화가 사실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에 예약을 지금 받아 놓은 것도 있고 하지만은, 그래서 추가로 이제 받긴 뭐 해가지고 일단 그 나오는 양을 봐가지고 추가로 또 판매를 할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은 예약을 추가로 받기가 좀 뭐해요. 이제 그 몇몇 분이 이미 예약을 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 여기서 양이 또 얼마나 나올, 얼마나 나올 수 있는지 또 이제 그 가름하기가 현 상태에서는 힘들고, 그래서 돈을 입금시켜 놓고 있는 상태에서 제가 그 뿌리를 굴취해서 한번 양을 재봐서 이제 뭐 부족하게 되면은 뭐 환불해 주는 조건으로 해가지고 그 주문을 일단 받아 놓긴 했습니다. 그래서 한 삼십여 그루 캤는데, 아, 오늘 저녁에 비가 예보가 이제 돼 있죠. 이제 한 십 밀리미터에서 사십 밀리미터가 온다 그러는데, 여기 이제 중부지방 같은 경우는 한 이십 밀리미터가 온다 그럽니다. 그래서 비가 오기 전에 추가로 한 이십여 그루 정도 더 잘라 가지고 그 가면은 내일 비 오는 와중에 비 안 오는 이제 안 맞는 곳에서 그 절단 작업이라든가 이거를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 또 추가로 한 이십여 그루 자르러 왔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작업했는데, 엄나무가 이제 그 보면 효능을 보게 되면은 그 일단 엄나무를 많이 쓰는 부분이 그 잡냄새를 잡아, 잡는다든가 아니면 닭백숙이라든가 이런 데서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그렇지만은 보쌈집이라든가 무슨 그 순댓국집이라든가 이런 데서는 잡냄새 잡는데 이게 이제 또 필수 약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데서도 많이 구입을 해가지고 갑니다. 그래서 그 그런 데도 쓰지만은 실제로 이제 개인적으로 뭐 무릎이 아픈다든가 이제 손가락이 아파가지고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든가 허리가 아픈데라든가 이런데 사실 엄나무 효능이 좋다랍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그 엄나무를 구입해 가시는 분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뿌리는 제가 이제 뿌리를 캐는 이유가 그 엄나무를 이제 말려 가지고 끓여 드시는 것보다 뿌리를 갖다가 말려서 이렇게 차로 끓여 먹어 보니까 아, 너무 이제 부드럽고 그 차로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그냥 뭐 보리차 대신 끓여 드신다고 생각할 정도로 해서 뭐 드셔도 굉장히 그 저 좋다고 생각해서 그 권하고 싶고요. 그 외에 뭐 이제 간이라든가 이런 다양한 효능이 있지만은 이런 효능에 대해서는 아마 네이버 검색만 해보셔도 그 많은 내용이 나올 겁니다. 네, 그거는 이렇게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엄나무가 사실 버릴 게 하나도 없는 겁니다. 사실 이제 잎도 뭐 따가지고 어떤 그 상품을 또 개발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있겠지만은, 저는 뭐 저 나름대로 이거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으니까 뭐 지금 제가 심어 놓은 게 한 오천 평을 심어 놨는데 여기 뭐 삼십 그루 그 잘랐다 그래 가지고 크게 표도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매년 얼마씩이라도 조금씩 이제 잘라가면서 좀 일을 줄이면서 소득을 다원화시키는 그런 방향으로 그 추진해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나무가 이제 어느 정도 저희 같은 경우는 한 십사 년이 됐기 때문에 그 꽤 자랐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그 잘라서 줄거리는 줄거리대로 팔고 뿌리는 뿌리대로 팔고 근삽할 수 있는 그런 재료는 근삽 재료로 팔고, 이렇게 해서 그 엄나무에 대한 소득을 좀 다원화 시킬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그 진행을 하는 것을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